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스로 배우는 교과 속 어휘 중학교 3학년. 오늘은 120쪽 1번 문제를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문제를 같이 읽어볼까요? 1번 다음 중 1인칭 시점을 고르시오. 네, 이번 문제는 두 문장 중에 1인칭 시점을 고르는 문제네요. 시점과 인칭이 무엇인지 같이 알아볼까요? 네, 시점은 문학작품 안에서 말하는 사람이 사건이나 인물을 바라보는 위치를 말해요. 그림을 한번 볼까요? 여기에 주황색 옷을 입은 사람과 연두색 옷을 입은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작품 안에 있을 수도 있고 작품 밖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이처럼 말하는 사람의 위치에 따라서 시점이 달라진답니다. 여러분, 잘 이해했나요? 그럼 이제 여러분 언어로 한번 볼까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알아야 하는 용어를 하나 더 살펴볼까요? 인칭은 나와 남을 구분하는 말이에요. 1인칭은 나, 2인칭은 너, 3인칭은 그와 그녀를 말해요. 소설에서는 주로 1인칭과 3인칭을 사용해요. 여러분, 인칭에 대해 잘 이해하셨나요? 그럼 오늘의 문제를 같이 해결해 볼까요? 다음 중 1인칭 시점을 고르시오. 여러분, 시점은 소설에서 말하는 사람이 사건을 바라보는 위치를 말하죠. 그럼 이 문장에서 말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네, 잘 하셨어요. 나가 말을 하고 있죠. 나는 작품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다음 1인칭은 무엇이었죠? 네, 1인칭은 나예요. 그럼 문제에서 1인칭 시점은 무엇일까요? 네, 잘 찾았어요. 여러분, 오늘은 시점과 인칭이 무엇인지 알고 1인칭 시점을 찾아보았습니다. 잘 이해하셨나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